안녕하십니까. 주의 길을 예비하라 이사야 선교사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요, 어, 이사야 십삼 장 육 절입니다. 너희는 울부짖으라. 주의 날이 가까우니라. 그 날이 전능자에게서 나온 파멸같이 이르리니. 칠 절 그런즉 모든 손이 힘을 잃고 모든 사람의 마음이 녹으리라. 팔 절 그들이 무서워하고 산통과 고통에 사로잡혀 해산하는 여자같이 아픔을 느끼며 서로를 보고 놀라며 그들의 얼굴은 불꽃같이 되리라. 구 절 보라, 주의 날 곧 진노와 맹렬한 분노로 인한 잔혹한 날이 이르러 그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분께서 그 땅의 죄인들을 그곳에서 끄집어내어 멸하시리니. 십오 절 만나는 자마다 창에 찔리고 그들과 연합하는 자마다 칼에 쓰러지며. 십육 절 그들의 자녀들도 그들의 눈앞에서 내던져져서 여러 조각이 나고 그들의 집들은 노략을 당하며 그들의 아내들은 강간을 당하리라. 십팔 절 그들은 활로 젊은이들을 쳐서 조각을 내고 태의 열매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그들의 눈이 아이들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여러분 정말 지옥, 지옥, 지옥이 있는 거 믿으십니까?
음, 여러분, 음, 이사야 십사 장 십일 절이요. 내 영화가 무덤으로 내려갔으며 내 현악기 소리도 그러하도다. 벌레가 내 밑에 퍼져 있고 벌레들이 너를 덮는도다. 지옥이라 이 말이에요. 지옥, 지옥. 여러분, 신약만 읽지 마시고요. 구약을 좀 읽어보세요. 구약을. 그리고 잠잠히 방언으로 기도하시면서 내려놓을 것을 내려놓으시고 방언으로 기도하시고 음성 들으셨으면 즉각 순종을 하십시오. 이 땅에서는요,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 아니면 돈입니다. 하나님 아니면 돈. 그 빚이 없고 돈이 있으시면 애국하고 또 가난한 사람을 섬기십시오. 여러분, 갈라디아서 사 장, 아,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형제들아 너희가 부르심을 받아 자유에 이르렀으나 오직 자유를 육신을 위한 규례를 쓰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섬기라. 이 말 뜻은요, 본인들의 상황에 맞게 영의 사람은 복음을 가르치고 또 돈이 있는 사람은 흘려보내라 이 말입니다. 흘려보내야 될 때 첫째는 음성을 듣고 흘려보내시고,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과부와 고아와 객, 과부와 고아와 객. 신명기 육 장에서 십오 장까지 꼭 읽어보시고, 육신이 내가 목숨이 살아있을 때가 기회입니다. 기회. 구원이 없는 물질은 똥입니다. 쓰레기입니다. 종이조각입니다. 돈은 많은데 구원이 없다면 그것처럼 얼마나 비참하고 정말 불쌍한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지옥, 지옥, 지옥. 지옥은 백 퍼센트 있는데 반드시 흘려보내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사십사 절. 거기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아니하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리라. 지옥, 지옥을 말하는 거예요. 사십육 절. 거기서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아니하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이 지옥은 일억 년이라는 기간이 있으면 돼요. 근데 영원히 지옥, 지옥, 영원히 지옥 불구덩이. 말씀에 나와 있잖아요. 지옥. 마가복음 구 장 사십사 절. 거기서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아니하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리라. 여기는 지옥을 말하거든요. 지옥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 땅의 모든 것이 눈에 보이는 거, 안목의 정욕. 읽어볼까요? 요한일서. 자, 여러분 <clears throat> 요한일서요. 이 장 세상을 자랑하지 말라. 이 장 십오 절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어떤 사람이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세상에 있는 모든 것, 즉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인생의 자랑은 아버지에게서 나지 아니하고 세상에서 났느니라. 십칠 절 세상도 그것의 정욕도 사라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토록 거하느니라. 여러분, 여기서 육신의 정욕, 먹는 거, 육신을 위해서 먹는 거예요. 탐심, 욕심, 음란, 안모, 눈에 보이는 걸로 죄를 짓는 거예요. 더 좋은 차, 뭐 명품, 또 좋은 집, 이런 걸로 해서 자꾸 죄를 짓는 겁니다. 인생의 자랑, 이거는 뭐냐면 뭐 자녀들 자랑, 돈 있는 거 돈 자랑, 자기가 잘하나, 하, 잘하고 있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본인이 똑똑해서 잘하고 있는 거, 그 인생의 자랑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십니다. 주님을 높이면 남을 존중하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명예 아니면 돈이에요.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라. 주님을 높여라. 이 뜻입니다. 여러분, 어, 잠깐 음, 내려놓으시고 회개하면서 정말 백 퍼센트 지옥, 지옥이 있으니까 구원받기 위하여 모든 돈, 명예 예수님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내려놓으십시오. 주님께서 일하십니다. 내려놓으십시오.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의 길을 예비하라. 이사야 선교사입니다.